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주시고 활기차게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직은 많이 춥고 꽁꽁 얼어붙어 있지만 이제 곧 따뜻한 봄날이 돌아오고 여러 각 분야에서 활기가 넘쳐나겠지요. 우리는 늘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힘을 받아서 본이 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진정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코로나 오미크론 바이러스 속에서 벗어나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서로가 서로를 믿으며 함께 더불어 잘 사는 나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여러 나라들 속에서도 으뜸으로 지혜롭게 하시어 바이러스의 고통을 승리로 이끌게 하시고 서로를 믿음으로 발전하고 성장해 나가는 든든한 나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솔로몬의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이끌어 나가는 주역들에게 말씀을 바탕으로 믿음을 무기 삼아 부강하고 강건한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대선에서는 반드시 온 나라 백성들이 원하는 훌륭한 지도자를 세우게 하시고 나라를 이끌어 나가기에 조금도 부족함 없는 선한 일꾼이 선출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주님, 날마다 기도로 주님과 교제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신령한 복을 받기에 부족함 없게 하시고 또한 말씀을 가까이 하여 날마다 새 힘을 공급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받은 은혜와 사랑을 세상 중에 나누게 하시옵소서. 늘 세상 속에서 밝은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한 절 말씀. 히브리서 십삼 장 이십 절. 우리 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평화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에 불편이 없도록 모든 여건을 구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